야옹. 우리 고양이. 어이구 그랬어. 알겠죠, 알겠죠. 엄청 밀어. 힘도 엄청 세. <laughs> 그치? 들어 누워, 들어 누워. 들어 누웠어. 들어 누울 뻔했어. 어이구 그랬어. 좋대, 어떡해. 엄청 좋대. 행복하대. 내 바지 웃기다, 그지? 꾹꾹이 한다, 꾹꾹이. 꾹꾹이, 꾹꾹이, 꾹꾹이. 꾹꾹, 꾹꾹, 꾹꾹. <laughs> 우리 고양아. <laughs> 안 돼, 아파. 안 돼, 지금 공격 태세야. 손 쓰잖아, 그지? 캣닙만큼 좋아한다, 언니, 그지? 어휴. 아이고, 어떡해. 나도 한번 만질까? <laughs> 봄에 털 좀 빗어줘야지. 지금 빗으면 추울 수도 있어, 그치? 좀이라도 더 있어야겠지. 털이, 그치? 언니가 만져주니까 나한테 안 와. 나랑은 안 놀아줘. 아이고. <laughs>